안녕하세요, 엑스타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패스 오브 엑자일의 가장 골치 아픈 녀석, 네, 노드입니다. 패시브 노드. 어, 패시브 노드와 관련돼서 뭐 그럼 뭐 찍는 거를 알려줄 거냐, 뭐 빌드를 알려줄 거냐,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패시브를 보면 가장 골치 아픈 게 뭐냐면 여기에 뭐가 있는지 몰라서 골치가 아픈 거예요. 오늘 우선 진행할 거는 일단 지금 템플러에 불 들어왔죠? 네, 오늘은 템플러와 관련된 위치에 있는 패시브들을 소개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웃긴 게 뭐냐면 템플러가 템플러만 찍는 게 아니에요. 얘가 이제 위치 쪽, 이 마법사 쪽 패시브도 침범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복잡한 거예요. 요거를 알아놓고 내가 주도적으로 짜면 더 재밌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좀 천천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어, 급하신 분들은 이렇게 빨리 감기 아시죠? 우리 야동 볼 때. 음. 네. 패시브를 보는 건 이 시작 전부터 보시면 안 됩니다. 뭐 처음에야 당연히 그렇게 하시겠지만 이 게임은 어, 장래 희망을 먼저 정해놓고 거기에 맞는 아이템과 거기에 맞는 뭐 ascendance, 그러니까 전직, 그리고 거기에 맞는 패시브를 찍는 그러한 게임입니다. 그게 훨씬 편해요. 네, 처음부터 뭐 이거 해서 이렇게 해서 길 따라가다 보니까 이게 나왔네 해서 이걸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처음부터 토템을 두 개 갖고 시작할 거야, 그러한 토템 빌드를 짤 거야 라고 해서 그 목표를 정해 놓으면 거기에 맞는 패시브와 거기에 맞는 아이템을 준비를 하겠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전직을 또 짜게 될 겁니다. 이 영상에서는 아이템과 전직에 대해서는 다루질 않습니다. 그냥 오로지 패시브와 관련된 내용만 다루고 있습니다. 어, 지금 templar, 이번 영상에서는 템플러만 다룰 거니까 뭐 딱 지금 선을 어느 정도 잡아주자면 여기까지만, 이 Marauder 쪽은 침범을 하지 않고 이 templar 쪽에 있는 스킬들이 뭐가 있는지, 패시브들이 뭐가 있는지 하나하나 되게 딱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어렵지 않은 단어들이 이제 보일 거예요. 요거는 불과 관련된 데미지 증가 패시브입니다. Avatar of Fire, 요 같은 경우는 뭐 콜드 데미지나 physical damage, lightning damage가 그 데미지 오십 퍼센트가 불 데미지로 전환이 돼요. 아, 변환이 돼요. 그리고 불속성 이외의 공격은 데미지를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기 뭐 무기에 뭐 cold damage가 십이 붙어 있으면 오가 불 데미지로 변환이 되는데 cold damage 나머지 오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 밑으로 내려오면 요 같은 경우는 어, spell, 그러니까 마법 관련돼서 극대화가 증가가 됩니다. 그리고 극대화 개, 그 극대화 피해 증가 부분도 있고요. 어, 밑에 또 불 또 있어. 어, 나 지금 봤네 또. 자, 불 데미지 증가. 그리고 그 반경이 그 이펙트가 늘어나네요. 팔 퍼센트. 지팡이를 들었을 때 사십 퍼센트 이제 critical chance가 증가되네요. 글로벌 스트라이크인데 글로벌 스-, 어, critical chance인데 글로벌은 좀 설명이 복잡해지는데 이제 local이랑 글로벌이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어, 차후에, 아, 이, 이 부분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연산식의 마지막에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그냥 critical이 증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것 역시, 어, 지팡이를 들었을 때 증가되는 그런 패시브 쪽이고요. 어, 요거는 그 아이템 중에 소켓, 그 jewel이 있어요. 그 jewel도 이제 어떤 기능들이 다 있어서 이거를 노드에다 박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jewel의 기능이, 어, 나타나는 것이죠. 요거는 이제 elemental damage 증가, 원소 데미지요. 옆에 보면 에너지 shield와 관련된 passive입니다. 어, will, full, 이제 중요한 건 마지막 구 문구인데 에너지 shield가 가득 차 있을 때, 그러니까는 안 맞아야겠죠? 했을 때는 데미지가 이십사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여기는 침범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 마법사 라인이라서 어차피 나중에 다룰 거예요. 요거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dual wielding, 쌍수무기를 들었을 때 cast speed가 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movement skill, 이동하면서 쓰는 스킬들 했을 때 십 퍼센트 이제 attack damage, attack speed네요. 스피드와 관련된 내용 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마나 회복 삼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이제 dex와 intelligence가 증가되는 내용입니다. 네, 요건 이제 공격과는 크게 무관한 passive네요.
그리고 이제 안쪽까지 다 왔죠. 다시 바깥쪽으로 가겠습니다. 굵직한 거 하나짜리 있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패시브들이에요. Zealot, 오스. 에너지 쉴드가 재생되는 게, 어, life regen으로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에너지 쉴드 그 차는 게 뿍 올라가는 게 이제 피 재생으로 가시는 거죠. 어, 피가 찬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리고 옆에 보시면 피지컬 데미지, 어, channeling을 할 때 물리 데미지가 사 퍼센트 감소해요. 그리고 channeling을 하면 뭐 어택이나 어택 스피드 증가, 그렇게 이제 channeling skill에 관련된 패시브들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 그 옆에 보시면 자, 심장, 심장 그림 있죠? 예, 요런 건 자, 이제 피통입니다. 피통 증가, 그리고 카오스 레지 증가, 피통 증가 패시브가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피통과 관련된 패시브들은 어, 아마 이쪽으로 해서 많이들 찍으시는데 그 간간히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 게임은 그런 어떤 데미지도 중요한데 피통도 상당히 중요한, 어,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후반에는 거의 이제 피통을 올리는 패시브를 많이 찍죠. 되게 많아요. 이렇게 죄다 피통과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요 심장, 그것만 알아두세요. 요 심장 그림은 다 피통입니다. 참 쉽죠? 제가 설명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옆에로 또 오면 얘네 같은 이제 큰 것만 보시면 돼요. 이 작은 애들은 그 옆에 이제 잔잔바리로 있는 애들이랑 같은 내용이에요. 결국 이제 콜드 데미지 증가, 라이트닝 데미지 증가, 마나 회복, 어, 이십 퍼센트 빨라지고요. 그리고 그 질병, 뭐 상태 이상 요런 것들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옆에 있는 건 마나 증가네요. 마나 증가, 그리고 총 마나량 증가. 다 마나 관련이겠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Mind over Matter. 피가 까이기 전에 그게 마나로 까여요. 그러니까 만약에 백 데미지가 들어온다. 그러면 그 칠십은 피가 까이고 삼십 퍼센트 마나가 까입니다. 일종의 이제 뭐 마나로 피통을 보완을 해주는 그런 패시브입니다.
아, 요거 토템이 보여갖고 근질근질한데, 어, 이걸 하는 이유는 이제 바로 옆에도 이제 다음 부분이 또 토템이에요. 자, 보시면 토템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토템을 까는 속도가 십오 퍼센트 증가를 합니다. 요거 다 이제 토템과 관련된 내용이 여기 있겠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얘 이제 브랜드라 그래서 부착물이에요. 이제 트랩하고는 좀 다른 건데, 어, 요거 이제 브랜드를 쓸 수가 있고, 이제 브랜드 데미지 증가, 그리고 데미지 그 사거리 증가에 관련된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자, 토템이 여기 있죠. 그리고 이 쭉 오시면, 자, 커다란 동그라미들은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당신은 스킬을 쓸 수가 없습니다. <laughs> 하지만, 어, 토템을 한 개를 더 깔 수가 있어요. 그냥 토템으로만 이제 몹을 때려잡는 거죠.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 옆에 있는 건 그게 이제 브랜, 어, 토템을 빼버리고 브랜드를 추가로 쓸 수 있는 패시브입니다. 토템 쓸래, 브랜드 쓸래, 요 차이가 되겠고, 그 밑에 있는 거는 이제 그 같은 거예요. 토템 라이프 증가, 그리고 뭐 이제 원소 저항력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캐스트 스피드, 시전 속도가 빨라지는 것, 그리고 어, 때려치, 막 이렇게 물리 데미지를 주는 토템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어택 스피드가 빨라지는 것. 네, 그래서 토템의 능력치와 관련된 패시브가 이쪽에 있습니다. 옆에 자, 야호 하면서 이제 올라가시는 분들, 이 같은 경우는 mana reserve라 그래서, 음, 어떤 그 스킬이 패시브 형태로 되는 스킬이 있어요. 스킬 창에. 그거를 쓰게 되면 마나통이나 피통이 삼십 퍼센트씩 감소를 합니다. 삼십 퍼센트인가 삼십오 퍼센트씩 감소를 해서 마나통의 어떤 그 갑옷처럼 딱 이제 감소를 해버려요. 근데 그 감소된 양을 육 퍼센트 줄여주는 것. 어, 그리고 이제 저주가 아니라 오라 계열만 십 퍼센트 증가가 있네요. 옆에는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제 그 아까 reserve 되는 mana가 사 퍼센트 감소된다는 내용이고요. 이건 오라 스킬 관련돼서 이십 퍼센트 증가. Area예요. 그 범위 증가예요, 범위.
그리고 옆으로 또 쭉 와보면 아까 이 아이스 계열은 했죠. 어, 했고 이제 이쪽으로 가봅니다. 어, 여기 또 큼지막한 게 있네요. 자, 요 내용을, 아, 이거는 얘네랑 이제 합쳐서 할게요. 여기 보면 요 사람들 쪽쪽쪽 모여있죠. 쪽쪽쪽 모여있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미니언과 관련된 패시브예요. 미니언 데미지 증가. 네, 미니언과 관련된 패시브가 여기 있고, 그 옆에 보시면 역시 미니언의 피 혹은 마나와 관련된 내용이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얘랑 어울리는 것도 뭐가 있을까요? 쭉 보시면 네, 얘입니다. 요거는 상당히 좀 중요한 내용을 갖고 있는데, 이제 그 적중도가 올라가는 것도 있고 미니언의 증데미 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세 번째 줄을 보면은 증가 그리고 감소되는 그 미니언의 데미지 이것들 또한 본인에게도, 본체인 나한테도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미니언 걸 올리면 나도 증댐 효과를 똑같이 받아요. 대박인 거죠. 그리고 옆으로 오시면 어 이제 파워 차지, 어 요거는 이제 아이템이나 스킬 중에 어 어떤 걸 딱 쐈을 때 내 몸 주위를 도는 동그라미들이 몇 개씩 생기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파워 차지, 뭐 프리, frenzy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개수가 뭐 늘어날 때마다 어떤 영향을 주는 이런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그거와 관련돼서 이제 시너지를 보는 패시브가 되는 건데, 어, 굳이 뭐 파워 차지가 적용이 안 되는 걸 쓰고 있는데 파워 차지 찍을 필요는 없어요. 파워 차지가 많이 필요하면 그때 찍으면 됩니다. 이번 시간은 아이템이랑 그 전직에 관해서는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방어도 증가, 그리고 에너지 쉴드 증가 관련된 패시브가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어, 메이스류 무기를 장착했을 때 증가되는 것들, 뭐 적중도나 critical strike chance 이런 것들이 증가되는 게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건 범위 증가네요. Area of Effect damage area 증가. 야, 그러니까 그 범위 마법으로 주는 것들이 이십 퍼센트 증댐을 합니다. 역시 옆에는 똑같은 내용의 작은 패시브들이 있고, 옆에 요거는 또 무엇입니까? 십사 퍼센트 증댐, 그리고 미니언 증댐, 어, 어택 스피드와 캐스트 스피드가 증가를 하고요. 힘과 인텔리전스가 십 추가됩니다. 어, 그러니까 얘랑 이쪽은 미니언 천국이네요. 어, 이 아저씨가 미니언을 다루나? 초반부터 미니언이 붙어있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원소 데미지 증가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물리입니다. 어택 데미지로 된 건 물리딜입니다. 그리고 미니언 데미지 증가가 있네요. 오, 십이 퍼센트 증댐, 십이, 십사 퍼센트 증댐, 그리고 마나 증가가 있습니다. 초반에 이거부터 가냐 이거부터 가냐 이렇게 고민하지 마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종 빌드를 보는 겁니다. 내가 미니언을 증가 때릴 거야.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죠. 이걸 무조건 한다고. 이걸 하게 되면 가장 효율적인 라인 타기가 어디냐? 어, 일로 갈 수도 있고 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 당연히 얘네죠. 얘네죠. 얘는 그 마나랑 피와 관련된 내용이라서 에너지 쉴드를 쓰겠다. 그럼 당연히 이쪽 찍긴 하겠는데 초반에 그걸 고민하지 마세요. 나중에 남으면 이렇게 또 와도 되니까. 어, 제 의도는 아시죠? 네, 그럼 패스. 그리고 아까 설명이 안 된 또 라인을 한번 따라가 보죠. 어, 이쪽 라인, 음, 라이트닝 데미지, 그러니까 물리 데미지가 오 퍼센트 더 들어간다네요. 라이트닝 데미지로 추가로 들어가고, 원소 데미지가 십이 퍼센트 증가. 어, 번개 계열 이제 물리 데미지 십오 퍼센트가 번개 데미지로 <clears throat> 변환이 되고요. 그리고 십이 퍼센트 물리댐 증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똑같은 이거, 이거는 뭐 원소 데미지, 그리고 피지컬 데미지 팔 퍼센트 증가. 요거는 아까 그 번개 데미지가 불 데미지만 바꾸면 됩니다. 지팡이를 들었을 때 여러가지 증가가 되는 패시브들이 나와 있습니다. 오, 지팡이를 들었을 때 마법 블럭하는 것도 있네요. 육 퍼센트로. 여기 또 나왔네요. 파워 차지. 블럭을 했을 때 파워 차지가 하나 생, 어, 십 퍼센트 찬스로 파워 차지가 생깁니다. 어쨌든 그 스태프 들었을 때 유리한 그런 패시브들이 이쪽에 나와 있어요. 지팡이를 들었을 때. 옆으로 와보면, 어, 아까 여기 심장은 다뤘죠? 방패 그려 있네요. 뭐 안 봐도 답이 나오죠. 방패를 착용했을 때, 어, 마법 데미지를 블럭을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소 레지가 올라가는 것과 어, 물리공격에 대한 방어 삼 퍼센트, 삼 퍼센트의 찬스로 블럭을 합니다. 아예 차단이에요, 블럭은. 요건 이제 그 둔기죠. 메이스와 관련된 스티브 메이스를 착용했을 때 이득이 되는 패시브들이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통 그러면 이제 메이스 쌍수로 쓰거나 메이스 방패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역시 내가 아이템을 뭘 갖고 있냐에 따라서 이것도 살짝살짝 바뀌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 자, 또 옆을 보시면 요 지금 두 손으로 뭔가를 잡고 있죠. 네, 요게 이제 바로 양손입니다. 양손 무기를 들었을 때 얻는 이득들이 있는 패시브입니다. 역시 옆에는 jewel을 꽂을 수 있는 노드가 준비되어 있네요. 어, 이건 뭘까? 아, 요거는 뭐 가까이 있긴 하지만 사실 여기까지 갈라 그러면 포인트가 꽤 많이 소모가 되는데, 이게 뭐냐면 알고는 계셔야 될 만한 패시브입니다. 그러니까 몬스터가 제가 이제 번개 데미지를 빵 때려요. 그러면 어, 그 몬스터가 저항력이 이십오 퍼센트가 번개에 관련된 건 증가를 하는데, 번개가 아닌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가 깎여요. 이해되시죠? 네, 설명은 이렇게 간단히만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건 템플러 계열, 템플러 쪽에 가까우니까 그냥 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마나가 총 마나량 증가, 네, 그리고 소모되는 마나 감소, 코스트, 마나 코스트 감소. 여기 또 있네요. 토템, 토템 데미지 증가, <clears throat> 토템 라이프 증가, 토템 지속시간 시간 증가, 그리고 뭐 브랜드 스킬, 그리고 브랜드와 관련된 지속시간이 이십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증가. 네, 토템과 브랜드와 관련된 패시브입니다. 어, 자, 요거, 어, 이 용사가 훌라후프를 돌리고 있는 요거, 아, 워크라이 부분이네. 외침류. 이거 워로더, 뭐, 아, 머로더 관련된 패시브 같으니까 요건 이제 패스를 하도록 하죠. 이제 밀리, 밀리 근접 공격이죠. 근접 공격에 관련된, 어, 극대화 찬스가 오십 퍼센트 증가되는 부분 역시 같은 내용입니다. 이거 보시면, 어, 하나짜리로 된 스킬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죠. 몬스터가 이거는 피하지 못해. 제 공격의 적중도라는 게 있는데 밀리 공격에는 그 적중도가 항상 이제 적중을 하죠. 단 크리티컬은 안 터집니다.
그러한 패시브예요. 어, 여기 또 메시, 메이스 관련된 어, 패시브가 있네요. 어, 메이스와 관련된 패시브들. 옆에 또 심장 보이시죠? 이건 무조건 피통입니다. 피통 증가, fire reg 증가, fire 맥심 총 레지가 증가. 뭐 같은 얘기 아니야 이거? 어, 요거는 멀어도 건데 요건 다음에 다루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요거는 불 데미지 증가. 불은 여기 또 있습니다. 요런 걸 잘 알아두셔야 돼요. 어, 그래서 토템을 막 쓴다 그러면 얘랑, 아까 토템 어딨어? 얘랑, 아, 초반에 토템이 있었는데 까먹었다. 아, 이래서 어느 정도 외워둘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다, 토템. 이렇게 세 개를 찍으면 토템의 강자가 되겠죠? 뭐 요건 이제 선택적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 토템을 쓴다 그러면 딱, 예, 딱 찍어주고, 어, 예, 찍어주고 하시면 토템이 매우 세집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의 의도는 그거예요. 이 영상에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 어떤 정해져 있는 빌드를 제가 소개시켜 드린 게 아니라 이러한 위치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네가 어떤 빌드를 짜는 거를 주도적으로 해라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어, 다른 캐릭들의 패시브를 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빠른 시간 내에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